한 번쯤은 타보고 싶다. 이 차량은 좀 상남자 스타일. 네, 안녕하세요. 다판다 중고차의 권준태입니다. 혼자 카메라를 켜고 혼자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미친놈 같고 또라이 같고 한데 좀 재밌네요. 지금 뒤에 가지고 나온 차, 이 차량 한 번쯤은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차예요. 이 차량은 좀 상남자 스타일, 상남자 스타일을 추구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도 좀 커 보이고요. 도로에 흔히 지나다니는 그런 차가 아니에요. 언뜻 보면은 일 초 롤스로이스라는 별명까지 있는 그런 차입니다. 정말 비싸 보이고 커 보이고 하지만 가격은 정말 저렴해요. 중고차 시장에선 아주 저렴하게 나오고 있는 차입니다. 신차 가격은 이 차가 한 오천팔백만 원 정도 되는데 이 차 천만 원도 안 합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크라이슬러의 더뉴 삼백 씨 삼 점 영 디젤 등급의 차량인데요. 이천십이 년형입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현재까지 주행거리는 십사만 삼천팔백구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하였습니다. 이 차량 교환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지금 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 중이니까요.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크라이슬러의 더뉴 삼백 씨 전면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와, 정말 차 디자인이 상남자, 마초 형님들, 아버님들이 타실 만한 그런 디자인의 차량인 것 같아요. 아, 차 튼튼해 보이고 멋있어 보입니다. 헤드라이트나 여기 그릴, 이쪽 헤드라이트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아, 디자인 하나만큼은 정말 이게 남자의 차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네요. 전면부 보시면은 앞유리에 돌방이라든가 본네트 돌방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측면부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차 정말 길어 보입니다. 차 앞 휀다, 뒤 휀다가 오버휀다로 돼 있어가지고 차 폭을 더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정말 커 보입니다. 트레드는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엄청 많이 남아있습니다. 타이어는 십팔 인치 타이어를 장착했네요. 그리고 옆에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크롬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요. 아, 거울 보는 것 마냥 정말 깨끗하게 보여요. 뒷타이어 트레드 한 구십 퍼센트. 아, 정말 많이 남았어요. 타이어는 앞뒤로 거의 새건 것 같아요. 뒤에서 한번 찍어드릴게요. 와, 정말 멋있습니다. 딱 각져가지고 저기 창문 열고 팔 하나 딱 걸치고 있으면은 아, 아무도 못 건드릴 것 같아요. 너무 센 남자, 강한 남자 그런 느낌이 납니다. 후면부 모습인데요. 전면부랑 좀 다르게 좀 각져 보이는 곳이 몇 군데 몇 군데 있네요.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쪽에서부터 저 위쪽으로 캐릭터 라인이 아주 인상 깊네요. 양쪽 브레이크 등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아, 범퍼가 거의 뒷부분에 거의 반을 차지해요. 범퍼가 엄청 큽니다. 그리고 듀얼 배기구도 보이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트렁크 버튼이, 아, 요건 카메라고요. 요거 누르시면은 요렇게 올라갑니다. 전동 트렁크 같지만 수동이에요. 잘 올라가요.
네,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아, 넓을 줄 알았는데 뒷 타이어 크기가 커서 그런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밖에 안 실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안쪽으로는 보스턴백 두 개 정도 실으시면은 딱 맞는 사이즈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 측면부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반대쪽 측면부는 휠은 까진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반대쪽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도 컨디션 아주 좋아요. 스크래치 난 곳, 문콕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더뉴 삼백 C 운전석 도어 쪽 모습이에요. 일, 이 단계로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네요. 생겼습니다. 디자인은 이렇게 몰딩도 들어가고요. 고급스러운 모습이 보여지네요. 운전석 시트 상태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가 오, 시트가 좀 빵빵한 편인 것 같아요. 빵빵해요. 살짝 주름은 졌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거는 전혀 없습니다. 네, 보조석도 보시면은 깨끗해요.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관리 잘하셨어요. 어, 계기판이 좀 화려하게 되어 있네요. 조명이 되게 화려해요. 그리고 십사만 삼천구백십일 킬로미터 주행했다고 이렇게 나오고요. 이쪽에는 트립 컴퓨터 설정하고 조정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전화 받는 버튼이랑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그런 버튼이 들어가네요. 크라이슬러 엠블럼이 이렇게 쭉 들어가고요. 아, 멋있어요. 핸들도 멋있고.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은 옛날 구형 삼백 C 같은 경우에 정말 올드했거든요. 이 차는 좀 세련돼 보여요. 팔 년이 됐지만 그래도 좀 나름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에요. 센터 fascia 부분 깔끔하고 아주 멋있습니다. 조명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컨트롤 부분 누르시면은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보조석 열선, 통풍 이렇게 들어가고요. 요 버튼 누르시면은 뒤쪽에 요거 커튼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돼요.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하니 크게 있어요. 잘 작동돼요. 이렇게 여시면은 소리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각종 조절하는 듀얼 스위치가 있고요. 기어봉 이렇게 생겼어요. 컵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는데 여기 중요한 게 여기 컵홀더의 온도 조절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더울 때 시원하게 음료수 마실 수 있죠. 그리고 추울 때는 따뜻하게 음료수 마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유에스비, 옥스, 선 꼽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십이 볼트 단자도 있네요. 어, 수납 공간이 아주 넓어요. 그리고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모습이고요. 앞자리랑 비슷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 상태. 뒷자리 시트 상태는 어우, 너무 깨끗해요. 살짝 주름졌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공간 보실게요. 공간 보시면은 주먹 하나 반 정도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공간 좋아요. 그리고 헤드룸 공간 보실게요. 헤드룸도 이렇게 주먹 하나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넓어요. 편안합니다. 뒷자리는 아주 편안해요. 네, 앞쪽에는 이렇게 송풍구가 들어갑니다. 송풍구가 들어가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요. 열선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천장 보실게요. 천장 보시면은 블랙 컬러에 때탄 데 한 군데도 없습니다. 깨끗해요. 관리하기 아주 편하게 검정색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요. 이쪽 보시면은 담배빵 전혀 없습니다. 깨끗해요. 반대편도 담배빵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실내 컨디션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엔진룸을 열었습니다. 이 차량은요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을 탑재를 했고요. 배기량이 이천구백팔십칠 씨씨입니다. 그리고 최고 출력은 이백삼십구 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오십육 토크입니다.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 장점이 있죠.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가 십삼 점 팔 킬로미터 나와요. 일반 가솔린 차량들은 이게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요, 이 차량이. 근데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십삼 점 팔 킬로미터나 되는 엄청난 연비를 가지고 있죠. 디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특유의 디젤 엔진 소리만 나고요. 뭐 다른 부조 현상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위에서 이제 언더커버 쪽을 보시더라도 축축하게 젖어 있거나 그런 누유들은 전혀 안 보입니다. 아주 괜찮아요. 네, 지금까지 크라이슬러의 더뉴 삼백 씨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실내, 실내 엔진 컨디션까지 완벽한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평소에 연료비 걱정 때문에 주저하셨던 분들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차는 디젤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비가 리터당 십삼 점 팔 킬로미터나 되는 쏘쏘한 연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딜러 전산가에 지금 구백구십만 원에 진행하고 있는 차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차량을 구백칠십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으니까 편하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